수억 수천만 년 전이라고 주장되는 지층에서 세포 또는 연부 조직이 남아있는 미스테리한 화석들이 너무 많이 발견되다 보니
오랜 연대설을 주장하는 학자들은 이 모순을 피해가려는 다양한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중 하나가 화석에서 발견된 연부 조직이 해당 생물의 것이 아니라 단순히 박테리아가 만든 생물막이라는 주장입니다.
과학자들은 오늘날 살고 있는 소뼈에 박테리아를 침투시켜 생물막이 형성된 혈관 모양을 흉내냈습니다. 낮은 배율로 보면 공룡의 연부조직과 비슷해 보입니다.
하지만 현미경 배율을 높이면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화석화되지 않은 뼈세포는 미세한 돌기와 독특한 구조를 가지고 있는데 박테리아는 이런 복잡한 구조를 도무지 흉내낼 수 없습니다.
높은 배율에서 보면 생물막은 혈관처럼 속이 비어있지 않고 무정형 세포 덩어리로 이루어진 것이 드러납니다.
공룡의 화석화되지 않은 혈관 내부에서는 붉은 물질이 명확히 관찰되며 그 분포가 다르게 나타납니다.
또한 단백질이 동물에서 유래된 것에만 반응하는 염색 실험에서는 생물막은 반응하지 않았죠.
결론적으로 화석화되지 않은 연부 조직이 생물막이라는 주장은 반박되었습니다.